버닝썬 사건도 그래요. 그런 소문들이 많이 퍼지니까 뭐 동영상이고 뭐 카톡이고 이런 거 저는 다 봤거든요, 이미. 저는 다 봤는데.
어, 동영상 봤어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유디오스타 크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차 타고 두 번째인데 제가 운전을 안 하고 이 친구가 지 차 타고 간다 그래갖고 콜해서 지금 얻어 타고 왔어요. 이 친구는 콩이라는 친구고 제가 저번에 말했던 빡빡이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아, 머리 안 밀었는데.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뭔가 어색해? 너무 어색해요, 형. 저는 서-, 올해 서른 살이 된 홍승우입니다. 여태까지 음악을 해왔고 지금은 또 다른 일을 또 준비하고 있고 아주 파릇파릇한 청년입니다.
그러니까
유디오스타 항상 응원하고 이게 화이팅! 어, 좋아요와 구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뭐 있지?
그래서 지금 저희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밥 먹으러 가는데 어디 가요, 우리?
기사식당. 그 옛날에 무한도전에 저기 나온 저기 돼지불백집 아시, 아시죠?
기사식당. 근데 좀 덥지 않냐?
이거 껐는데 이게 땀이 코에 땀이 나네.
얼굴이 잘 안 보인다, 근데.
아니 이게 저 얼굴 못생겨가지고 지금 오늘 저 원래 머리를 꼬박꼬박 밀고 다녀서 머리 색깔이 원래 이 전등 색깔 하얀색이에요. 네, 머리를 안 밀어갖고 형이나 저나 이제 클럽에서 좀 일을 또 했었었고, 예, 일도 했었었고 밤에 아 근데 사실 음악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니까.
그치. 아, 이 친구도 바에서, club 바에서 일을 했었어요. 진짜 안 어울리긴 하는데. 그치.
일 편에서 보셨던 그 완순이 형도 말씀하셨듯이 음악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음악 얘기하면 우리만 재밌지 보는 사람들은
맞아, 맞아. 진짜 노잼.
개못생겼다 밀었어요.
여자친구는 어떻게 만났어요?
여자친구는 이게 또 얘기를 하자면은, 여자친구는 일단 뭐 하는 친구냐면 저랑 동갑내기 서른 살이고, 네, 서른 살이에요.
네. 아, 서른이야.
어떻게 만났냐면은 원래 집이 이촌동이라서 이태원 쪽이랑 가깝잖아요.
이태원 홍보대사가 꿈이래요.
그래서 <laughs> 그 이태원에 있는 클럽에서 놀고 동생이라서 우연히 만나서 같이 밥을 먹게 됐는데 처음에는 관심도 없었죠. 저는 원래 이 약간 여자를 좋아하는 취향이 형은 아시겠지만 엉덩이와 골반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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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양 문화
엉덩이. <laughs> 얘, 얘 컴퓨터 바탕화면 대박이에요. <laughs>
그런, 그런 스타일을 제가 원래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예, 뒤따라서 올라가고 있었는데 딱 봤는데 골반이 완전 내 스타일인 거야.
글래머스.
엉덩이가 진짜 커요.
아, 골반에 뻑 같다?
네, 형 구라가 아니라 그거를 보고 내가 이제 침을 흘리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런 하체를 가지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지.
하체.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따라다니게 된 거예요.
오케이. 쫓아다녔구나.
쫓아다녔죠.
와, 몇 개월.
연락을 오 개월을 장장.
얼마나.
처음에는 근데 저를 되게 부담스러워 했겠죠. 제가 너무 이제 골반에 대한 얘기만 하니까 너의 골반은 정말 기가 막힌다. 와, 막 미쳤다. 이런 얘기를 밥 먹듯이 했었거든요.
아, 나 같으면 안 만나, 너.
근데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되게 부담스럽고, 아, 얘 또라이구나라는 생각을 할 텐데, 아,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보니까 이제 여자친구도 어느 정도 저의 마음을 이제 조금씩 열게 된 거예요.
어,
저도 처음에는 여자친구의 골반이 너무 좋아서 진짜 어떻게든 막 이렇게 손으로 감싸고 싶어가지고 그랬었는데, 이게 여자친구랑 연락을 계속 해보고 그래도 카톡 매통 해보니까 애가 어, 애가 이제 골반만 그렇게 이쁜 게 아니라 애가 되게 성격도 좋고, 그때부터 손편지도 한번 써보고 여자친구가 그 손편지에 이제 좀 마음을 열게 된 거죠.
그게, 그게 다가 아닌 거지. 어허.
네, 여자친구 때문에 아, 마음고생 많이 했죠.
음.
제가 이렇게 막 매달려갖고 막 얘 어떡하지? 얘, 얘 어떻게 해야 되지?
안 어울려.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꼬실 수 있지? 이번 여자친구도 또 제대로 잘 만난 것 같아서 오랫동안, 오랫동안, 예, 오랫동안 행복하겠습니다.
잘 만났네. 그래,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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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귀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타투, 타투를 배워서 이제 타투이스트로 이걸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아, 이거 아, 제가 아직도 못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 타투 해준다 그랬거든요. <laughs> 그, 그 약속을 거의 한 삼 개월 된 것 같은데?
아, 그쵸. 더, 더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laughs> 어, 삼 개월 더 된 것 같은데 언젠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어? 네, 네.
그, 그날 내가 유튜브를 다시 찍을게요.
아, 찍어야지. 사실 걱정은 되죠. 제가 할아버지가 됐을 때, 아, 걱정되긴 하는데, 그때는 뭐 복덕방, 복덕방 같은 데 짱 먹어야죠, 뭐.
아유, 괜찮아요.
<laughs> 근데 저는 문신하는 거 워낙 엄마가 엄청 싫어해서 제가 집에 쫓겨났어요.
<laughs> 맨날 지금 이만큼씩 싸놔놓고 작업실로.
예. <laughs> 제가, 저희가 작업실이 이제 논현동 소재에 있는 그냥 작업실 지하에서 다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항상 쫓겨날 때마다 이제 저는 거기서 자는 거죠.
어. 어허. <laughs> 맞아, 맞아.
예.
재밌어요, 진짜. 문신 얘기 들으면 재밌어.
진짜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제가 사실 이 손등에 있는, 보이시나? 이게? 이 손등에 있는 문신을 제가 얼마 전에 한 건데, 여기를 하고 나서 엄마한테 장문의 카톡이 왔어요. 승우야, 너 또 손등에 문신했니? 참담하다. 저희 엄마가 집사님이세요. 그래서 교회에서 항상 기도를 하는데 넌 어쩜 그러니? 나가 살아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엄마의 마음도 이해가 되죠. 막상 에, 에, 이해되죠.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이해하는 거지, 사실.
네 인생이니까 뭐 내가 더 이상 뭐라 안 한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좀 어떻게 보면 좀 가슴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에, 좀 조금 이게 살짝 씁쓸하더라고요.
씁쓸하지, 그거 진짜. 맞아.
그래서 요번에는 죄송합니다라고 제가 인사를 한 사백 번 받았거든요.
음, 이제 여자친구 만났을 때 빡빡이 다들 처음 만나볼 거 아니야.
아, 그치.
<laughs> 이것도 사실,
지금 여자친구도, 지금 여자친구 친구들도 처음에 저를 만나지 말라 그랬었대요.
어, 음,
왜 평범하지가 않잖아, 일단 비주얼이. 뭐 문신도 있고, 타투도 있, 아니, 뭐 타투도 있고, 항상 작업실에 박혀서 음악 만들고, 막 타투 연습하고, 뭐 이런 일만 하고, 행사 있으면 그냥 행사 나가고, 형처럼 뭐 공연을 하고, 뭐 이러니까 또 만나지 말라고 했었는데, 사람은 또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치. 맞아. 빡빡이가 진짜 착해요.
저는 얼마나 여린지 몰라요.
<laughs>
제가 아는 이 빡빡이 형님들이나 동생들이나 저 친구들이나 봤을 때 빡빡이들은 다 착해요.
다 착해, 진짜.
저도 인상이 그렇게 좋다는 소리를 많이 못 들어가지고 저는 이제 상처도 안 돼요, 사실.
<laughs> 나도 그래.
어, 사실은 잠시만요. 이 차가 이 택시 새끼 뭐 이거 이거 뭐야? 아이씨, 웃긴 새끼네.
빡빡이, 나도 빡빡이였어갖고.
빡빡이가 뭐 좋은 점이 많습니다. 뭐 미용실 돈도 안 돼.
아, 그래.
요즘 미용실 비싸잖아요. 가면은 뭐 커트하는데 사, 뭐 삼, 오만 원 하는데
맞아, 맞아. 샴푸 이만한 거 하나 사면 한 일 년 써요. 그리고 빡빡이랑 대머리랑 달라요.
차이가 있습니다.
예, 완전 달라요.
저희들 보고 대머리 하면 저희는 기분 나빠요.
음, 기분 진짜 안, 안 좋아요.
왜냐면 저는 머리숱이 엄청 많은 사람이거든요.
음, 맞아. 뭐 그런 거, 그런 거지.
그래서 여러분 이거 머리 민 게 이게 어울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여러분 한번 밀어보세요.
밀어봐요. <laughs> 밀어보든가.
이게 잘, 잘, 잘 어울리시나.
자신 있으면.
이거 가발 바로 사실걸요?
맞아.
저희가 또 이렇게 안 보이지만 감성 카페 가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laughs> 어? 나 여기 와본 거 같은데.
여기 안 와봤다면서요, 형?
야, 감나무집 여기 나 갔었다, 야.
여기 여기 기똥찬 곳이지.
아, 하필 갔었네.
아, 닭도리탕 먹을걸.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근데 갈라 그러다가 사람 많아서 안 간 것 같기도 하고. 저기 줄 서 있었거든 사람들.
아, 여기가 돼지불백이, 아, 기똥차지.
우선 저희는 밥 뭐 도착했으니까 우선 밥은 먹어야겠죠? 밥 먹고 이따가 다시 찍을게요.
바로 먹고 오겠습니다.
여기가 맛집이라서 왔어요. 연남동의 감나무집 기사식당이라고 불백이 죽인대요. 한번 먹어보죠 뭐.
했는데 그 동생이 아, 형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어, 옛날에 같이 했었었다고 이러니까 걔 학교 다닐 때 왕따였다고. 아, 진짜? 인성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친구가 한 명이 없었다고.
오, 존나 신기하다. 이게 마이크예요, 형님?
응.
따뜻하고요?
잘 먹었습니다.
어때요?
잘 먹었습니다. 밥 다 먹었어요.
아, 배불러요.
아, 배불러.
배가 너무 불러요.
<laughs> 아, 어, 근데 분명 맛있네 저기.
아이, 맛있지.
근데 기사식당인데 기사님이 안 계세요.
비싸요.
<laughs> 비싸졌대요.
<laughs> 어, 뭐 구천 원, 만 원.
원래 칠, 팔천 원이었는데.
요새 뭐 밖에 나가면 밥 먹으려면 만 원 돈이니까. 배달의 민족도 그렇잖아요.
네.
일 인 주문 가능하다 그래놓고 무조건 만 오천 원 이상이면 그 말이야 방구야.
무조건 만 원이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나고 있어. 아, 동남아권 한 번도 안 가봤네.
동남아 재밌는데.
이게 인식이 좀 그렇잖아요. 동남아 뭔가
이게 저는 이제 일 때문에 가는 거니까 뭐 그런 인식을 잘 몰랐는데 여자분들의 그 인식을 보니까 남자들끼리 가면 완전 쓰레기 보듯이 보더라고요.
음, 음, 그런 게, 그런 게 있어요.
황제 투어인가 뭐 그런 게 있대. 근데 나도 진짜 한 번도 못 보긴 했는데, 응.
예, 인터넷에 찾아보면 나와요. 쉽게 나와요, 그게.
근데 제가 태국 갔을 때도 보면 남자들끼리 온 한국인들은 <laughs> 눈치를 보고 다녀요.
아, 그, 그럼, 그게, 그거는 안 좋은 겁니다.
그게 뭔지 알겠더라고요, 이게. 음, 안 좋은 거지.
그런 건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뭐 club 얘기들이야 뭐 나중에 또 하겠지만 저도 이제 club 짬밥을 좀 많이 먹어서 음, 불건전하죠.
아이고, 전화 형이나 많이 먹었죠.
불건전한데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돼요.
근데 그런 사람들만 그래. 어, 그게 그런 사람들만 그렇지.
<laughs>
또 엄청 착해요, 또 그 사람들도.
음.
<laughs> 다들.
저희가 뭐 착한 사람만 만나고 다닌 건 아니지만
어, 뭐, 물론 저도 만났던 사람 중에 나쁜 사람 마- 엄청 많았지.
그쵸.
양아치하는 사람 엄청 많은데, 그럼, 아,
근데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지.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 그 버닝썬 사건도 그래요. 그런 소문들이 많이 퍼지니까 뭐 동영상이고 뭐 카톡이고 이런 거 저는 다 봤거든요, 이미. 저는 다 봤는데, 음.
어, 동생 봤어요? <laughs> 저는 안 궁금해요, 그런 거.
아니, 아, 그지?
어, 저는 그런 거 안 좋아해요.
봤는데 옛날부터 다 음지에 있는 얘기들이에요.
그럼요.
하지만 이게 미디어, 어, 미디어로 튀어나와서 나왔을 뿐이지.
이제 끄집어 나온 거야. 에. 그래서 이슈가 되는 거고.
어, 어, 착한 짓은 아니, 잘한 짓은 아니지만, 그럼 그럼.
물론 그게 옳은 짓은 아니지만, 나쁜 짓은 아니에요. 그거 아주 나쁜 짓이지. 비일비재했죠. 아, 비일비재했어요.
비일비재하죠. 어, 비일비재해요.
옛날엔 더 심했을 거예요, 우리.
옛날에 나이트 시대 때만 해도 더 심했을 거예요, 사실.
응. 그럼. 그때는 양주에다가 뭐 진짜 그, 그냥 타서 나오는 세대인데.
그리고 그때는 또 뭐 에스엔에스가 있어, 뭐가 있어, 핸드폰 뭐 문자 막 문자밖에 안 보내지는 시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스마트폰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처음 나왔으니까.
비켜주세요. 저는 사람을 박습니다. 비키세요. <laughs> 비켜 좀! 어? 왜 이렇게 많아? 잘해도, 어?
어, 여긴 비제이다.
음. 어, 욕을 하시네.
어, 세다, 세다.
저분은 무슨 컨셉이야.
<laughs> 저분 세다.
자, 여기서 내려서 커피를 사올게요.
게이트?
네, 여기가 이천 원, 이천 원.
오.
이천 원. 카드. 다? 만순 형은?
난 내가 안전벨트. 자, 작업실로?
작업실 가야죠. 작업실 가는 길에 어떻게 이탄 한번 들었다 갈까요, 슬쩍?
작업실로 가요. 어. 아유, 좋지.
누가 있나?
누가 안 만나요.
이태원? 이태원 가고 케밥은 내가 살게.
또 먹어?
케밥 뭘 또 먹어요, 형? 지금 배가 여기 돼지고기 소리가 나는데 지금.
<laughs> 이거 뭐 이렇게 번쩍번쩍거려, 씨.
그러니까 여기 여기 저희가 홍대 왔으니까 아, 네, 번쩍번쩍하게 젊음을 젊음을 느끼려고.
번쩍번쩍. <laughs> 이 화면 봐.
아, 이거 눈이 존나 아프. 요새는 그런 거 많잖아요. 여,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어, 오픈돼.
그거 그 성인용품점이 옛날에는 진짜 막 휴게소 고속도로 타고 끝자락에 이 층에 막 이렇게 허름한 곳에 있었는데 요새는 세련되고 막 이렇게 됐지.
알아, 알아. 맞아, 맞아. 요즘에는 들어가면 뭐 콘돔도 하나씩 줘요.
어, 서비스로 줘요.
<laughs> 어, 서비스를 주더라고.
하나 사면 형 뭐 산대. <laughs> 콘돔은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 그럼.
그거 옛날에 형, 형네 집에서 우리 비빔면 먹고 맨날 돈이 삼천 원밖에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갖고 밥은 먹어야겠고 해서 비빔면이랑 양파랑 이상한 거 막 이상한 거 잡다한 거 그냥 다, 어, 다 꼬라박고 비빔면 비벼 먹고 몇 명이야?
<laughs> 맞아, 맞아. 김치, 어. 남자 한 여섯 명이서.
여섯 명이서 그냥 그것만 먹고 지냈었는데 지금 그래도 많이 나아졌죠.
<laughs>
그때에 비하면은 저나 형이나 그때는 진짜 뭐 음악으로 수입이 없었잖아요.
그쵸. 맞아, 맞아. 어? 우리가 뭐 입봉한 작곡가고 입봉한 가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음악으로 돈 버는 건 우리나라에서 진짜 쉽지 않아요. 제가 뭐 공연수익 같은 거 공개하면 하면 재밌나?
그거는 채널이 커졌을 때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제가 나중에 그럼 채널이 커지면 제가 공연 한번 할 때마다 얼마씩 받는지 B급, C급 정도의 연예인 아니면 공연팀 아니면 아티스트들이 어떻게 페이 측정을 하고 어떻게 페이를 받고 어떻게 행사를 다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떠들어 볼게요. 그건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들어가요.
나중에 그런 거 뭐 한번 해봐야겠다. 공연수익이나 뭐 이런 거 제가 한번 오픈할게요. 제가 안 그래도 어저께 그 얘기했거든요. 필리핀 갔다 와서 얼마 벌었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음, 음, 음.
<laughs> 얼마, 어, 얼마 벌었냐는 걸 어쨌든 그런 데 갔다 오면 얼마 받는지 궁금해 할 거예요.
그런 건 궁금해할 만하지, 사람들이.
공연 페이 같은 거 사실 다들 오픈을 다 하지는 않거든요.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들끼리도. 꼭 궁금해 하면 오픈할 수 있어요. 그게 어려운 건 아니고.
차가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 편하네. 저 그때 여기 올 때 한 시간 걸렸어요. 여기 차가 안 움직여.
주변에 연예인 친구 없어요? 연예인 친구?
연예인 친구요? 연예인 친구 많죠.
누구?
어, 친구라기보다 동생 하나 있고, 동네 동생 중에 이제 딘딘이라는 동생 하나 있고, 그렇게 친하진 않아요.
아, 딘딘이랑 친해요?
제 친구들이 친해요. 제 친구들이랑 친해서 저도 이제 그렇게 알게 되는 거고.
어,
또 누가 있어요? 연예인 친구. 노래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많죠. 유명하진 않지만 레터플로우라는 친구도 있고, 스웨덴 세탁소 회사에 같이, 같이 노래하는 친구, 그 친구도 있고.
레터플로우.
근데 매니아층이 많더라고, 얘가.
아, 그래.
여자애들이 그렇게 좋아해요.
오.
그 새끼 그리고 또 뭐 연예인이라고 따지면 많죠. 근데 오픈을 제가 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오픈하면 그쪽에서 항의가 들어올 것 같아요. 내가 왜 네 친구냐, 뭐 내가 왜 널 아는 사이냐, 그런 얘기 어디 가서 하지 마라, 쪽팔리다 이럴 것 같아갖고.
그치. 어. 나, 나도 그래, 사실.
예.
나도 그래.
그리고 연예인을 많이 안다고 해서 제가 연예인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연예인이랑 같이 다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저 제가 같이 다녔을 때는 내가 연예인인 줄 알았어. 내가 얼굴을 가리고 다니고 내가 마스크를 끼고 다녔어요. 아주. <laughs> 커피집 들어가면 그냥 얼굴 가리기 바빴어. 아, 연예인들이 어떻게 사는지 아는데 그분들이 또 전혀 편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
음. 아, 그럼.
돈이 많다고 해서 다 행복한 게 아니에요, 진짜. 얘기를 하자면 여자 연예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엄청 유명하고 엄청 가수로 잘 됐는데 돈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돈이 많은데 많으면 뭐해.
아, 그거랑 상관없는 거야.
어, 그 많으면 뭐하냐고. 나가서 누구 만날 수도 없고 맘대로 어디 나가려면 매니저한테 허락, 얘기하고 나가야 돼. 회사한테 허락 받아야 돼. 자기 인생이 없으니까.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우리 같은 B급이 좋은 거야. <laughs> A급은 피곤해.
맞아, 맞아, 맞아. 자, 저희, 어, 유디오스타 지금 인터뷰 편이니까, 인터뷰는 두 번째고, 팔 편이에요. 팔 편에 이제 메타콩이라고 작곡가 겸, 지금 이제 타투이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고, 이걸 마지막에 말하네요. 마지막에 말하게 됐는데.
그러게요. 아까 내가 무슨 소개를 한 거야?
<laughs> 저, 그니까. <laughs> 제가 인스타그램은 태그해 놓을게요. 어, 인스타그램 태그해서, 뭐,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아이고.
얘가 뭐하는 새끼인지.
아, 저는 아주 자유분방한 친구입니다.
음, 어쨌든 재밌는 시간이었고, 다음 편에서는 누굴 또 데리고 나올지 모르겠지만 다음엔 여자였으면 좋겠네.
아, 여자 있으면 저도, 저도 뒤에 제가 차를 빌려드릴게요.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입니다.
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 때 뵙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면 끝이에요?
어. <laughs>
<laughs>